자, 두 번째 이야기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미미삼에 이어 올림픽 선수촌도 정밀안전진단 고배를 마셨습니다. 더불어 목동 선, 성산시연도 불평한, 불투명한 상황이다 라는 내용을 가지고 이야기 한번 해보겠는데요. 어, 서울 송파구 방이동 올림픽 선수촌 아파트가 재건축의 첫 관문인 정밀안전진단 문턱을 넘지 못했습니다. 어, 노원구 월계동 월계시영 아파트 일명 미미삼 미성 미룡 삼호삼차가 최근 고배를 마신 데 이어 다른 재건축 초기 단지들도 영향을 미칠지 주목되는 상황인데요. 일단 올림픽 선수촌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정밀안전진단 결과 C급을 통보를 받았습니다. 안전진단 결과 재건축을 할 수 있으려면 D급을 받아야 되는데 C급을 받았다. 그래서 진행할 수 없다라는 건데요. 일단 뭐 시청자분들 중에 모르시는 분들이 계실 수도 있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예비 안전진단을 진행한 거고요. A부터 이 등급으로 나눠서 지-, 안전진단을 해서 결과가 나오는데 D 등급을 받아야 정밀안전진단 자격이 주어지고 A부터 C 등급은 유지보수로 분류돼서 재건축이 불가능한 상황인데 지금 C 등급을 받았다라는 거예요. 문제는 올림픽 선수촌 아파트가 재건축 가능 연한인 삼십 년을 이미 넘긴 상황이다 라는 부분입니다. <clears throat> 당초 주민 그러니까 그래서 할 수 있는 기회는 주어졌는데 예비안전진단을 해보니까 C등급이라서 나 정밀안전진단을 해보니까 C등급이라 음.
얼마 전에 넘겼어요. 얼마 전에. 예. 아니요, 정밀안전진단 받은 거예요. 예, 예, 예. 예, 돈 내가지고, 이 돈 모금해가지고 정밀안전진단 넣었는데, 예, 그게 그렇게 된 거예요.
음. 아, 그랬어요? 음. 자, 그래서 지금 현재 재건축이 진행이 못 되는 거잖아요. 지금 이렇게 되면 한참 기다려야 되죠?
근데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일단 올제모, 올림픽 선촌 아파트의 재건축 모임 올제모에서 일단 그 자료 보고 왜 떨어졌는지 자료 보고 일단 대응한다라고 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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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이게 소위 말하는 이런 표현 써도 되나 모르겠지만 야로가 있는 건지 <laughs> 납득할 수 있을 만한 건지 따져보겠다.
<laughs> 음. 음. 음.
어, 이게 구조안전에 심각한 하자 문제가 있어 보이는데 왜 이런 점수가 나왔느냐, 뭐 이제 그렇게 따져보겠다라는 입장인 것 같은데요.
음. 음. 음.
큰 틀에서 흔들 수 있지, 흔들기는 어렵지 않을까. 예.
근데 사실 이 어떻게 보면 올제모의 편을 들어줄 이런 안전진단에 참여하시는 전문가 집단이나 학자, 한 학자분들이 올제모의 편을 들어줄까 하는 의문이에요.
음.
개인적으로는.
그러니까 이게, 이게 참 그렇게 무서운 것 같아요, 권력이.
음, 음,
그러니까 또는, 어, 이 정책이 유도하고자 하는 방향에 따라서 세상의 기준이 이렇게 좀 많이 왔다 갔다 바뀌는 것 같아.
음, 음.
아, 그래서 이게 처음에는 좀 부당한 거 아닌가. 아, 부당한 건 맞지.
음.
납득하지 못하는 건 맞지. 예전에 우리 별별수다 할 때도 제가 얘기했잖아요.
음.
경기가, 부동산 경기가 안 좋을 때는 안전진단 기준이 느슨하고, 부동산 경기가 좋을 때는 부동산 가격 상승 위험이 있으니 안전진단 기준이 좀 빡세져야 되고, 경기가 안 좋을 때는 좀 경기 부양을 할 필요도 있으니까 재건축 연한도 좀 느슨하게 풀어줄 필요도 있고, <laughs> 경기가 좋아서 또 부동산 가격이 불안해질 것 같으면 안전진단 기준을 연한을 강화해야 될 필요도 있고, 뭐 나이롱이야, 고무줄도 아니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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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그런 제도가 그렇게 바-, 왔다 갔다 해도 안전이라든가 재건축이 포인트가 아니라 부동산 가격 안정화라든가 이런 가치가 경제적 가치 또는 사회적 불평등 가치 이런 부분들이 더 이 크게 받아들여지는 어떤 분위기를 국민 모두가 공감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그러니까 또 정책이 그렇게 가도 그냥 찍소리 못하고 있는 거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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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그래서 처음에는 사실 저는 처음에는 좀 부당하다고 생각했거든요.
음.
이런 부분이 되게 많아요.
음.
분양가 상한제도, 아니 분양가 상한제가 아니라 분양권 전매 제한도 저는 좀 이해가 안 갔어.
음. 음.
어제까지는 분양권 전매 제한이 불가, 전매 제한이 불법이 아닌데 갑자기 오늘 여기가 무슨 규제 지역으로 지정되면 이제 분양, 여기는 분양권 전매가 불법이 되면서 엄청 범죄자가 되는 거야.
음. 음. 그렇죠.
어제까지는 하라 그랬고, 그리고 한 일 년 전에는 제발 좀 분양 받아, 받아달라고 양도세 면제해줄게 그랬던데요.
그렇죠, 그렇죠.
<laughs> 그러니까 어제는 제발 좀 받아주세요라고, 제발 분양권 좀 사고 팔고 해주세요, 양도세도 면제해줄게요 하다가 오늘부터는 갑자기 분양권 전매를 하면 범죄자가 되는, 이렇게 법이 확, 확확 바뀔 수 있고, 그 근거가 되는 게 단순히 시장이 불안하면 그땐 넌 투기야, 투기 지역이니까 뭐 이제 이런 식으로 되는 거죠.
네. 음. 음. 음.
처음엔 납득이 안 갔거든요.
음.
근데 지금은
음. 이해가 돼요?
이해가 된다기보다는 이렇게 사람이 이렇게 유연하게 <laughs> 유연하게 살아야 되잖아.
어. 네.
아, 씨발, 위에서 때리려고 하면 아이고 잘못했습니다 하면서 뭐 그러니까 이게 그렇게 사는 게 인생이구나.
네. <laughs>
<laughs> 어? 뭐 그냥 이게 사람, 이게 결국은 옛날에도 그렇잖아.
음.
학창 시절에도 야 네가 틀렸어 하면 네가 뭔데 이렇게 하면은 그런 것처럼 이게 결국 지금 시점에선 보면, 그러니까 정부가 그렇게 하는 거는 결국 어, 지금 시장의 어떤 부동산 가격 불안이라든가 이런 어떤 투기 이런 부분에 대해서 불만을 가지고 있는 어떤 국민들의 불만, 원념 이런 게 일종의 그런 권력을 주는 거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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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그게 또 권력이다라고 생각하면 내가 생각할 때는 이런 식으로 기준이 왔다 갔다 하는 게 불합리적이다라고 나는 생각하지만 내가 틀린 거지 뭐.
음.
그럼 내가 맞춰 살아야지 어떻게.
내, 내 생각은 어, 사실 변한 건 없어요. 불합리하다고 생각해.
음.
근데 뭐 제도가 이렇게 강제하면 맞춰 살아야지.
음. 음. 따라가야지.
어, 뭐 그거는 내가 틀린 거니까.
음. 음. <clears throat> 자, 당초 주민들은 오천오백사십 가구 규모의 올림픽 선수촌 아파트를 재건축을 통해서 만 천구백 가구의 매머드 단지로 탈바꿈할 계획이었는데, 이처럼 정밀안전진단에서 고배를 받으면서 일단 뭐 굉장히 불만이 올라가고 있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정부 입장에서는 재건축하지 마라 라는 얘기인 거고, 조합 입장에서는 재건축하고 싶다 뭐 이런 얘기가 팽팽하게 맞서는 것 같은데, 부동산 시장 상황에 따라서 이처럼 어, 어떤 기준, 판단에 대한 기준이 객관성을 띠지 못하고 주관적인 부분이 굉장히 많이 가미가 됐다라는 것은 오히려 정책에 대한 신뢰 내지는 불만만 가중시킬 수 있는 부분이 충분히 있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니지, 아니지. 일관성을 주는 거지. 어, 니들 앞으로 해봐야 안 될 거야.
일관성이에요, 이게?
<laughs> 이런 일관성을 주는 거 아니야?
아, 그렇죠.
지금 그러니까 어, 지금 사실 이제 저도 올림픽 선수촌 아파트가 이게 되기 만만치 않을 거다라고 생각했거든요.
일관성을 주는 거죠. 아, 그럼.
쉽지 않을까, 어렵지 않을까 생각을 했는데 어, 방향이 그렇지, 통과하면 뭐래.
음, 음마만큼 어려울걸? <laughs> 네.
그 다음에 정비 계획 갖고 가도 빠꾸 빠꾸 안 돼, 안 돼.
그럼요. 네, 그럼요.
그러고 있는데 결국 다음 단계에서 계속 빠꾸놓고 못 가고 있는데, 어?
그럼. 음.
그러니까 이게 아주 그냥 일관성이 올곧은 거지. 근데 지금 그러니까 지금 그래서 목동이나 성산시영 아파트나 다른 안전진단을 준비하고 있는 재건축 아파트들 실컷 모금해가지고 가서 올려가 봐야 또 똑같은 결과들 나오면 또 이제 또 변수는 그거야.
<laughs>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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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우리 지난주에 잠깐 얘기했지만 추가적인 부동산 규제책
네네. 사십 년?
건들고 있을 거거든. 사십 년 이렇게 되면 일단 넣어보지도 못하게 되는 거잖아.
네. 네. 그렇죠.
이제 그런 것도 있고.
근데 어차피 돼도 너도 떨어질 거니까 어떻게 돈 그냥 돈 아끼시고 안 내시는 게 답일 것 같은 생각도 좀 들어요.
근데 아예 넣지도 말라 이거지. 응, 응. 넣지도 말라 이런 식으로 이제 그런 규제책 나오면 또 이제 십 년 가는 거지.
예. 음.
아, 십 년은 아니고 또 경기 안 좋아지면 또 풀어주겠지.
음. 그러게 말이에요. 그 풀면 또 안 해 또 재건축.
부동산 경기가, 어, 경기가 안 좋을 때 아니야.
<laughs>
또 이 인기 좋은데 옛날 아크로리버파크 이런데 경기 안 좋은 상황에서 꾸역꾸역 한 거 봐.
네.
그러니까 항상 이 대장들은 이 그런 힘든 시절에서도 꿋꿋하게, 아, 대장의 힘은, 형님의 힘은 대단해, 위대해.
와, 그거는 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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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꿋꿋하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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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형님의 부동산을 소유하고 계신 소유주들의 어떤 뚝심, 재력, 야, 뭐 돈 내면서 하면 되지.
음, 음, 음,
뭐, 아, 그런 거는 확실히 좀 그런 스웩은 좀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자, 그렇습니다. 일단 시그널 자체는 일관성 있게 분명하게 주고 있는 건 사실인 것 같습니다. 일단 정부 입장에서는 재건축하지 말라는 거죠. 뭐 다들 그렇게 얘기하는 시그널이 처음이 아닌 상황이기 때문에 이해는 하시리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문제는 초기에 재건축을 추진하려고 하는 사업장에 그러면 어떠한 선택을 하는 게 바람직하겠냐라는 부분이 이슈가 될 것 같은데, 보시다시피 일관성이 분명한 상황에서 괜히 무리한 시도를 하셔서 빠꾸 맞는 것보다 그냥 지금은 좀 안정화될 때까지 좀 기다려 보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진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듭니다.
근데 그건 이제 조합 입장에서는 추진 주체 측에서는 조합이 아니라 추진 주체 측에서는 하시고 싶겠지만 투자자 관점에서 투자를 할 거냐 말 거냐 이제 이런 판단할 때 사실 그게 더 크죠.
음, 음, 그렇죠.
바로 안 될 수도 있고 그럼 오래 걸릴 수도 있으니까 뭐 여유 자금으로 좀 뭐 어쨌거나 언젠간 될 거니까 나는 길게 생각하고 뭐 출렁이면 움직이면 산다 이런 포지션들로 움직이실만 하겠지만 그런 게 아니라 이제 영혼까지 끌어모아서 어, 대출 막 가득 받아가지고 내가 버티기 힘든 대출을 받아가지고 들어가신 분들 입장에서는 이제 그 금융 비용이 예를 들어 한 칠, 팔 년 안에는 입주하지 않을까 생각했던 게 뭐 십 년, 십오 년 이렇게 가면 고통스러울 수 있다는 거죠.
음, 음, 음. 미리 해? 음, 음, 음. <laughs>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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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음, 음.
제가 <laughs> 십 년 전에 금방 될 줄 알고 재개발 사가지고 지금 십 년이 지났는데 어, 아직 지금 관리처분 인가도 안 났어.
네. 이제 되잖아요. 아직 안 났어요?
어, 아유, 그게 이게 그러니까 이자 내고 이런 게 그 세월이 보상을 해주긴 해요.
<laughs> 네. 음, 음, 음,
보상을 시-, 버티니까 보상을 해주긴 하는데 중간에 그 보상을 받지 못하고 이탈하신 분들, 이런 분들은 이제 쳐다보지도 않아.
음, 음, 음,
어, 그 동네 쳐다보지도 않아.
음, 음,
옛날에 내가 그 힘든 시절을 겪고 어려워서 힘들어서 남지도 않고 이자 내다가 팔았는데 나중에 가니까 막 떡상을 해가지고 이걸 보면 어, 이제 그 바라보지도 않거든.
음, 음, 음. <laughs>
이제 그런 거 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그러니까 이 재개발 재건축 투자는 진짜 그렇게 오버해서 들어갔다가 시장이 출렁, 외부, 특히 외부 충격 같은 거 와서 출렁하게 되면 진짜 이게, 이게 빠져나가기 힘든 시절도 오고 그렇거든요.
네, 네, 네. 음, 음, 음. 그렇죠. 음,
그 이천십 누가 그러대? 어, 신반포 사 차, 신반포 사지구.
음, 음,
그러니까 신반포 사지구 아파트 이천십삼 년 이럴 때 뭐 몇 평, 그러니까 어디 커뮤니티에서 본 거예요. 제가 정확하게 가격 시세 체크를 한 건 아니고 이천십삼 년에 오억대 산 게 지금 십구억이야.
음, 음, 음,
<laughs> 그러니까 그 시절에 중요한 건 지금 십구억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음,
오억대에 판 사람이 중요한 거야.
음, 음,
전텀에서는 훨씬 비쌌거든. 그러니까 힘든 시절을 버티다 제일 안 좋을 때 헐값에 던졌는데, 어, 근데 이제 그때 그 금액에 산 사람은 이번 상승장에서 지금 십몇 억을 먹은 거잖아요.
음. 어쩔 수 없이. 음, 그렇죠.
말도 안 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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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말도 안 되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이렇게 이 매도를, 그러니까 매수보다 매도가 더 중요한 것 같아.
아, 말, 음,
매도보다 매수가 더 중요한 것 같고, 그 매도 타이밍을 잘 내가 핸들링할 수 있으려면 역시 현금, 현금 흐름, 버틸 수 있는 현금 흐름이 중요합니다.
음, 음.
어, 재건축 얘기하다 얘기가 많이 돌았는데요.
그렇습니다. 네, 네.
죄송해요.
아, 왜 신문 기사 보는 줄 알았어.
<laughs> 네.
뭐, 뭐, 이, 뭐, 은어, 비어가 하도 많이 나왔어, 지금.
어, 예.
<laughs> 네, 아무튼 그렇습니다. 자, 음, 재건축에 대한 여러 가지 기대 심리가, 어, 상호 교차하게 될 것 같은데요. 아무튼 각자의 입장에 맞춰서 그러면 <laughs> 음, 잘 한번 추진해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겠습니다. 세 번째 이야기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비강남까지 번진 청약 경쟁, 청약 가점 평균 육십 점 넘어라는 내용을 가지고 이야기 나눠보겠는데요. 일단 비강남, 비십 대 건설사, 비대단지 임에도 불구하고 청약 가점이 평균 육십 점이 넘었다라는 얘기입니다. 상한제 이외에도 공급 부족 우려가 지속되고 있는 상황이고, 청약서 기회를 뺏긴 삼, 사십 대가 오히려 기존 주택으로 다시 돌아가고 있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얘기인데요.